가자. 쓸 거면 확실하게 쓰자. 자, 갈게요. 자, 12시가 됐기 때문에. 와, 뭐야! PV 리더 P5 뭔데? 헬플라워. 야, 이거 나왔네. 자, 일단 이거를 살까? 사서 강화를 할까? 자, 뜨면 P20. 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형, 반지 무조건 파텐 반지만 해야 마법연중 올라가요? 무조건 파텐 반지요? 아니, 반지가 여러분들 5가 6이 뜨면 마법연중 2가 붙더라고. 이거 한번 러시 한번 해볼게요. 아, 오림의 장신구가 없으니까 내가 이거 보여주기로. 자, 1. 좋아. 자, 확률 65%. 2, 2, 2, 45%. 4. 확률 35%. 야, 5 뜨면 마법연중 1이야. 이게 5부터 마법연중이 붙어요. 제발. 야, 제발. 자, 마법연중 1 떨었어. 마법연중 1. 여기서 만약에 한 번 더 강화해서 성공하면 마법연중 1이 더 붙어요. 강화 확률 25%. 자, 여러분들, 호루스 반지가 MP 회복 1이랑 INT 1이야. 그리고 스펠 파워가 2야. 이거를 버리면서까지 마법연중 1을 올리는 게 좋을까? 무조건 뜨면 10장이요. 일단은 여러분들 마법연중 1은 좀 애매해요. 그쵸? 이거 6 띄우는 게 맞지? 만약 이거 6 뜨면 이거 6짜리 쓸만하다. 가자. 쓸 거면 확실하게 쓰자. 자, 갈게.
4시까지 20분이면은 20분이 말이 아니야.
자, 눌렀어. 눌렀어. 자, 3, 2,
그래, 힘들어.
1. 자, 떴나요?
내일 언제 올 건데?
6 기사다 반지 떴네요. 마법연중 2 개쩔었어. 만약에 7 되면 마법연중 1 더 올라가네. 강화 확률 15%. 이건 안 되지. 야, 됐다. 그러면은 마법연중 최대치도 나오겠네. 각성까지 싹 다 하면. 야, 개쩔었어. 61. 와, 61에서 몇 개를 떼었냐고요? 하나, 둘, 셋, 4개. 4개로 떴어요. 저 만약에 인형, 변신, 각성 2개 하고 악마왕의 지팡이 INT 붙이면 64 나와요. 야, 마법연중 61이니까 턴 그냥 씨 100%구만. 한 방, 두 방, 세 방. 이 새끼 왜 안 걸려? 뭐야 이.